황소자리 여러분, 오늘은 뜻밖의 금전 회복과 안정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2025년 8월 28일 황소자리 운세입니다. 스스로도 인정할 만한 리더십이 나오는 날이고 작은 기회가 큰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현명한 선택을 하세요. 애정운으로는 화려한 이벤트보다 진실된 말 한마디, 따뜻한 공감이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편안한 공간에서 마음을 나눈다면 관계가 깊어질 거예요. 오늘의 행운 컬러는 초록빛, 행운 숫자는 8, 안정과 성장을 상징하는 조합이니 꼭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 조언을 드리자면 집을 정리하거나 마음이 편해지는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그 속에서 전하는 작은 진심이 오늘 하루를 특별하게 바꿔줄 겁니다. 황소자리 여러분, 오늘도 행운이 함께하길. 이상 별과 우주의 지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행운과 행복에 안착하세요. 황소자리 여러분, 오늘은 뜻밖의 금전 회복과 안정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2025년 8월 28일 황소자리 운세입니다. 스스로도 인정할 만한 리더십이 나오는 날이고 작은 기회가 큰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현명한 선택을 하세요. 애정운으로는 화려한 이벤트보다 진실된 말 한마디, 따뜻한 공감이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편안한 공간에서 마음을 나눈다면 관계가 깊어질 거예요. 오늘의 행운 컬러는 초록빛, 행운 숫자는 8, 안정과 성장을 상징하는 조합이니 꼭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 조언을 드리자면 집을 정리하거나 마음이 편해지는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그 속에서 전하는 작은 진심이 오늘 하루를 특별하게 바꿔줄 겁니다. 황소자리 여러분, 오늘도 행운이 함께하길. 이상 별과 우주의 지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행운과 행복에 안착하세요.